안녕하세요. 본마인드의 정윤주입니다. 오늘은 대화의 본질이 아닌 형식에 치중할 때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상당히 오랜 기간 대화를 잘한다는 착각에 빠져 있었어요. 온화하고 부드러운 말투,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하고 명령조가 아닌 청유형으로 대화를 했기 때문이에요. 온화하고 부드러운 말투, 바르고 고운 말, 청유형의 대화는 실상 본질이 아닌 형식이에요. 그럼에도 저는 올바른 대화를 한다는 일종의 자부심이 있었어요. 하지만 어쩌다 찍어서 잘 나온 점수가 계속 유지되지 않고 화장을 지우면 민낯이 드러나는 것처럼 겉모습에 치우친 껍데기만 있는 대화는 들통이 나게 마련이에요. 뜻대로 대화가 풀리지 않으면 입을 꾹 닫았어요. 차마 화를 내지는 않았지만 내면에 차곡차곡 쌓으며 저처럼 대화하지 않는 상대방을 소리 없이 원망하고 비난했어요. 형식만으로 보면 제 문제가 아닌 상대방의 문제였기 때문에 얼마든지 상대방 탓을 할 수 있었어요. 졸지에 상대방은 무례하고 기본 없는 사람이 되었고 저는 옳은 사람, 상대방은 그른 사람으로 규정했어요. 한번 낙인을 찍은 사람에게는 또 다른 기회를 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피할 수 있다면 최대한 마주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런 모습은 일종의 패턴으로 굳어져서 대화가 안 된다고 생각하면 피하거나 서서히 연락을 끊었어요. 이제는 제가 왜 그런 패턴을 갖게 되었는지 알고 있어요. 당시에 저는 본질이 아닌 형식을 본질이라고 착각했고 그것이 전부인 줄 알았어요. 더불어 우월감과 그릇된 정의감까지 지니고 있었어요. 저에게는 자기보호, 예측 가능성, 안심, 안정, 안전, 수용, 존중, 배려가 상당히 중요한 욕구예요. 대화로 이런 욕구가 충족되지 않자 나름대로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방법, 말씀드린 것처럼 회피, 서서히 연락 줄이기, 연락 끊기 이런 것들을 선택했고 일정 부분과 기간 동안 이런 방식이 제 욕구를 채우고 도움이 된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매 순간 동일한 방식을 선택해서 욕구를 채울 수는 없어요. 모든 상황에 동일한 방식이 적용되어서 욕구가 충족된다면 정말 좋겠지만 본질이 아닌 비본질에 따라 행한 방법의 유효기간은 생각보다 짧아요. 부작용도 만만치 않아요.
제 자신을 아프게 힘들게 하는 것은 남이 아닌 바로 저. 그리고 욕구와 감정 자체가 아닌 방법의 문제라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비본질이 아닌 본질에 충실하기로 했어요. 대부분은 대화의 목적인 연결을 잊은 채 이기는 대화에 몰두해요. 때로는 고압적이고 무례한 말로 자신의 뜻을 관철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러한 방식을 선택해요. 반면에 어떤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무조건 맞추고 굴복하는 대화를 하기도 해요. 이러한 방법 역시 각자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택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는 진정한 대화가 불가능해요. 일시적으로는 원하는 바를 채울 수 있지만 공격과 굴복으로 대화의 본질인 연결과 소통이 가능할까요? 또한 청산유수처럼 매끄럽게 형식에만 충실한 대화 역시 진정한 소통과 연결을 방해할 수 있어요. 본질이 사라진 대화는 대화의 목적인 소통과 연결을 끊어버려요. 저의 대화 패턴을 분석하고 이해하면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역시 드러난 형식에 치중해 대화 전체를 규정하고 판단하는 잘못을 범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말하지 않고 살 수 없는 것이 인간이에요. 말은 소통과 연결의 기본이에요. 뿌리가 튼튼해야 싹이 트고 줄기가 자라 가지를 치고 꽃이 피는 것처럼 본질이 사라진 대화는 서로에게 날카로운 칼과 창이 되어 찌르고 자르고 상처만 입히죠. 어떻게 표현하고 충족해야 할지 몰라서 서투르게 표현한 대화의 껍데기가 아닌 내면의 욕구를 바라보세요. 그리고 표현하세요. 껍데기를 걷어내야 속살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